오 나의 하나님은 전능하신 왕이라. 오 나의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라.
할렐루야. 생명나무교회 6월 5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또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섬겨야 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더욱더 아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은혜가 풍성한 하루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7장 우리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우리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1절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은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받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10절입니다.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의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아멘.
이제 히브리서 저자는 멜기세덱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창세기 14장에 기록된 멜기세덱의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이제 중요한 결론을 끌어내게 됩니다. 이제 멜기세덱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를, 위대한 존재라고 해야 될까요? 그 위대성을 뒷받칠 만한 몇 가지 이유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가 첫 번째로 아브라함에게 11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 보면요, 이 멜기세덱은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요, 그는 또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제사장 지파인 그 레위 지파도, 이 레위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쳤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제 7장에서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말씀 나눌 텐데요. 10장까지는 10절까지는 이제 왕으로서의 대제사장으로 멜기세덱이 놀라운 그 위대성이라고 표현할까요? 그 위대성을 설명하고 이제 11절부터 7장 마지막 절까지는 멜기세덱과 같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월성, 위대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읽으면서 5장에서 이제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이제 하반절이었습니다. 잠깐 언급하면서 너희 귀가 둔하여서 그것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할 말이 많지만 독자들이 그것을 제대로 소화할 만한 영적 그 지각, 영적 이해가 부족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다시 쌓지 말고 다시 세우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라고 저자는 말했습니다. 지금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제 다시 설명하는 장면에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한 왕이자 제사장으로 소개가 됩니다. 저자는 그가 살렘 왕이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14장 말씀에 보면요, 이제 아브라함이 그 조카 롯을 사로잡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다섯 왕의 연합군과 싸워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 수하에 있던 318명의 이 병력을 데리고 연합군과 싸워서 승리하고 롯을 구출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게 됩니다. 살렘 왕이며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인 멜기세덱을 만나서 그에게 십일조를 바치고 그에게 복을 빈 사건을 창세기 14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멜기세덱은 창세기와 시편과 여기 히브리서에서만 언급되는 신비한 인물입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뭐 살렘이란 이 평화의 왕, 의의 왕, 평강의 왕, 뭐 예루살렘 지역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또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그 부족 국가의 왕이면서 제사장이었던 인물이 바로 멜기세덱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었는지 이 창세기에서는 말하고 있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그가 멜기세덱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서 복을 빌었습니다. 이 창세기에서는 이 아브라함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져왔다는 이 장면도 나와 있지만 이제 히브리서에서는 그것을 언급하지 않고 그냥 아브라함을 축복한 사실만 부각시킵니다. 아니, 무슨 말이냐면 멜기세덱이 왕으로서, 왕이요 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을 축복한 것은 그가 아브라함보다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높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아브라함보다 우월했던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보면요, 논란의 여지 없이 두말할 필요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아브라함보다 우월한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7장 말씀에 보면요, 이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11조를 바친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2절 말씀입니다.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평화의 왕이다라고 말합니다. 멜기세덱을 직역하면 의의 왕이고, 이제 또 살렘 왕을 직역하면 평강의 왕인데, 여러분 저자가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다. 그럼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수 그리스도도 의의 왕 역시 의와 평강의 왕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것을 저자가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은 그분의 의에 공의에 기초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의에 기초해서 하나님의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데, 여러분 이 구약의 멜기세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직접적인 모형입니다. 멜기세덱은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는 영원한 제사장입니다. 이 멜기세덱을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제시하는 데 있어서 저자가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원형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 멜기세덱을 닮았다는 게 아니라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아들을 닮았다. 멜기세덱이 기준과 표준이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을 따랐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표준입니다. 이 말씀드렸습니다. 창세기와 시편과 또 히브리서 오늘 이런 본문에서 말고는 멜기세덱에 대해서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은 침묵하고 있고 더 이야기하지 않지만 바로 멜기세덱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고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보다 레위보다 더 위대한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도 4절 말씀에 보면요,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얼마나 위대한가를 생각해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지 10분의 1, 전리품 중에 가장 귀한 것을 어떻게 해요? 자신보다 위대한 존재인 멜기세덱에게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 5절에서 7절 말씀에도 보면요, 이제 십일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레위 자손들, 그리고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하는 멜기세덱을 대조하면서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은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백성이 물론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레위 지파 제사장들의 형제, 즉 친족들입니다. 율법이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레위인들에게 10분의 1을 바치고 레위인들은 또한 그중 10분의 1을 제사장들에게 바칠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1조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축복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복을 빌어줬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여기서 약속을 받은 자로 언급합니다. 우리 6장 아브라함이 15절 말씀에 보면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실에 근거해서 논란의 여지가 없다. 낮은 자가 아브라함이 높은 자에게서 멜기세덱에서 축복을 받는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여기는 죽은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이 레위 지파 제사장들을 죽은 자로 묘사한다면 멜기세덱은 산다고 증거를 받는 자라고 묘사합니다. 여러분, 율법 보면 이제 우리 말씀을 보면 제사장 직무에 임명된 사람들, 그냥 유한한 죽을 운명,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인간이에요. 그리고 그 직분을 받아가지고 그 유한한 인간이 후손들이 제사장 직무도 마찬가지로 그 후손들에게 후손들이 넘겨받는 직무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멜기세덱은 이런 제한적 조건, 제한적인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자유로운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래서 멜기세덱의 영원성에 대해 증언합니다. 생명의 시작도 끝도 없고 레위지파 제사장처럼 후손에게 넘겨주는 일도 없는 독특한 이런 제사장직을 갖고 있는 인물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9절과 10절 말씀 다시 보기 원합니다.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레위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0분의 1을 받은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의 10분의 1을 바쳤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레위 지파 제사장들도 멜기세덱에게 10분의 1을 바쳤다는 사실을 함축하는 이런 기록입니다. 지금 계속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나 그의 후손 레위보다 우월할 뿐만 아니라 멜기세덱의 대제사장직은 죽을 운명을 지닌 그런 레위 지파의 제사장직보다 영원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오늘 10절까지 말씀 나누었는데요. 우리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왜 이렇게 히브리서 저자가 멜기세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지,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멜기세덱의 어떻게 보면 계통을 따른 대제사장이심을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아브라함보다도 레위보다도 아론의 후손보다도 훨씬 더 높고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멜기세덱과 같이 시작도 끝도 없고 영원하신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시잖아요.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이 히브리서 서신을 받는 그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그들이 교육을 통해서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인물이에요. 근데 그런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치고 그에게 복을 받았다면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보다 더 큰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부분 나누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 당시 유대인들이 나사렛 출신이신, 나사렛 목수 출신이신 이 30대 청년 예수가 아브라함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인정했었을까요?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기 때문에 아브라함보다 더 크신 분이다, 이것을 계속 증명하고 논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보다 더 크신 분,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음을 분명하게 이 서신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7장 멜기세덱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 우리 5장의 10절 하반절 말씀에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할 말이 많지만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하기 때문에 먼저 기초를 토대 가운데서 젖과 같은 말씀을 기초로 해서 이제 더 이상 기초만 쌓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알기 위해서 우리 계속 자라가야 됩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함을 통하여서 그분을 온전히 알아가고 그분을 온전히 우리가 그분과 교통하게 될 때 우리가 그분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우리가 좀 더 주님을 바르게 알고 우리가 더 깊이 우리가 그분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보다 큰 자가 되는 멜기세덱을 소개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보다 더 크신 분이 되는지 될 수 있는지를, 레위 지파 출신이 아니신 예수님이 어떻게 영원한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내일 또 우리 11절부터 또 마지막 28절까지 말씀 나누겠지만요, 오늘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고 모형이고 예표인데 우리가 예수님 더 알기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 에베소서 1장의 기도와 같이 우리가 주님 더 알기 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아야지 우리가 더욱 그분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땅에 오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그분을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섬기기로 합니다. 아브라함이 단지 십일조를 드리고 단지 그에게서 복을 받았다는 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마음으로 그분을 섬기고 우리가 영원히 섬겨야 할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지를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섬겨야 될지, 또 우리 일상에서 주님을 섬기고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섬겨야 될지 또 기도하면서 하루 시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브리서 7장 또 우리 상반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멜기세덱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 말씀을 나눠서 궁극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주님 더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의의 왕 평강의 왕으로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영원히 섬겨야 될 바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왕이시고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더욱더 깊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은혜가 있는 하루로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각자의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신실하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오 영원하신 이름, 그 이름 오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왕이라. 오 나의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라. 오 신실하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오 영원하신 이름, 그 이름 찬양해. 예수 내 주님 예수 전능하신 예수 신실하신 예수 예수 영원하시네. 예수 영원한 이름 예수 예수.